양계장 하시는 분들 여름 폐사율 때문에 고민 많으시죠? 더위 먹어서 닭들이 죽으면 손해가 어마어마해요. 작년 여름에 이천 양계장에서 연락 왔어요. 폐사율이 20%나 된대요. 한 달에 1,000마리씩 죽는다고요. 손해가 수천만 원이에요. 지붕이 일반 함석이었어요. 햇볕 받으면 양계장 안이 50도까지 올라가요. 닭들이 더위 먹어서 죽는 거예요. 제가 복층렉산 16T로 지붕 교체해드렸어요. 16T는 단열이 최고예요. 중간 공기층이 두꺼워서 열을 확 차단해줘요. 여름에 외부 온도가 35도여도 양계장 안은 28도로 유지돼요. 시공하고 그해 여름에 사장님한테 전화 왔어요. 김 대표 폐사율이 제로예요. 한 마리도 안 죽었어요. 더 놀라운 건 산란율이 올라갔대요. 닭들이 스트레스 안 받으니까 알을 더 많이 낳는데요. 투자비는 800만 원 들었는데 폐사 방지로 아낀 돈만 연간 5천만 원이에요. 1년도 안 돼서 본전 뽑았어요. 복층렉산 16T는 축사나 양계장의 필수예요. 단열도 되고 채광도 되고 닭들 건강에 최고예요. 궁금하시면 전화 주세요. 507-1321-9734. 제가 축사 크기 재고 딱 맞게 견적 뽑아드립니다. 그래서 어쩌라고요? 폐사율 걱정 말고 복층 렉산으로 닭들 건강 지키자는 겁니다.